안녕하세요. 저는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음, 우선 오늘은 아토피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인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토피를 달고 살았어요. 제가 아토피로 인해 가려움 때문에 긁느라 밤을 새고 잠을 못 자고 정말 울면서 병원을 다닌 적이 지금도 뚜렷하게 기억에 남거든요. 울, 가려워서 울고 힘들어하며 잠 못 자는 저를 보고 저희 엄마 역시도 너무 힘들어하시고, 어, 저도 역시나 이 괴로운 단계를 거쳐왔고 정말 다행히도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지금도 물론 극소 부위에는 아토피처럼 남아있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지금 전체적으로 완치가 된 상태이고요. 너무 안타깝고 아쉽게도 저희 딸 아이가, 저도 아이가 셋인데 저희 큰 딸이 또 우리 막내 아들이 아토피를 저한테 받은 디엔에이인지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희 막내보다는 사실 저희 큰딸, 딸 아이가 심한 편인데 제가 사진도 함께 영상에 첨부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환경적으로나 식단적으로 저희 딸의 이 아토피를 낫게 해주기 위해서 정말 제가 했던, 해왔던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 딸 아이를 낫게 도와주고 있거든요. 정말 다행인 건 어, 처음 증상보다 점점점 개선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아토피를 극복하게 됐는지, 그리고 저희 아이는 어떻게 극복을 하는 과정인지 제가 영상 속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아, 두서없이 말을 하게 될까봐 제가 좀 원고를 작성해봤는데요. 밤마다 아이가 온몸을 긁고 손등이며 발목이며 긁다 못해 진물까지 흐르던 모습을 보면서 저 역시도 같이 잠 못 자고 울었던 밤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병원에 가면 스테로이드, 또 인터넷을 보면 민간요법 천지잖아요. 이걸 발라라, 저걸 먹어라. 제가 심지어 겪어왔던 과정들에서도 막상 제 아이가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먼저 뭘 어떻게 해줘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아토피로 속앓이 중인 우리 부모님들께 제가 겪어본 좋은 현실적인 해결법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토피를 그냥 피부 건조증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피부, 장, 면역 시스템 그리고 환경까지 연결된 복합적인 문제라고 해요. 서울대 피부과 정진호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피부가 건조하면 가려움 유발 물질이 생기고 그 신경이 뇌까지 자극을 보내서 가려움이 더 심해진다. 또 한의학 관점에서는 아토피를 습진 경향성, 즉 체질적인 반응으로 봅니다. 엄마 아빠가 어릴 적에 습진이 있었거나 유전적으로 예민한 피부라면 아이도 쉽게 아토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아이, 우리 아이에게 맞는 체질을 개선해야지. 그리고 또 환경이 병행돼야 가려움도 줄이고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질 수 있겠죠. 제가 먼저 드리는 해결법 중에 한 가지는 일단 진물이 흐른다면 식염수 진정팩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이 피부가 많이 긁어서 진물이 흐른다면 가장 먼저 해볼 수 있는 응급 진정 방법이 있어요. 바로 식염수 진정팩인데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시중에 생리식염수를 준비하거나 따뜻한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에 소금 사 점 오 그램 정도 녹여서 직접 만들어주세요. 상처 부위를 깨끗하게 씻고 얇은 거즈나 부드러운 천을 식염수에 적셔 이 진물 부위에 올려줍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유지한 뒤 물로 가볍게 헹궈내고 보습제를 발라주면 됩니다. 삼투압 작용으로 진물이 멈추고 세균 번식을 막으면서 가려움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이때 민감한 아이는 차가운 식염수 대신에 미지근한 온도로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결법 두 번째는요, 우리 엄마들 많이 고민하시죠. 아, 안 좋다는데 스테로이드 정말 안 써야만 하는 걸까? 많은 부모님들이 이 스테로이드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크시죠. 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바르면 안 된다, 뭐 의존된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씀하시죠. 심한 급성 증상에는 일 회에서 이 회 정도는 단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단 그 후에는 반드시 관리 중심으로 전환을 해줘야 된다. 스테로이드를 무조건 피하는 것도, 반대로 장기 사용하는 것도 모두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일시적으로 증상을 가라앉힐 때는 도움을 받고, 또 그 뒤에 보습과 식이요법, 환경 등으로 재발을 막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제가 아토피를 극복할 수 있었던 원인 중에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너무 심한 단계였기 때문에 정말 긁느라 온몸이 빨갛고 어, 긁느라 부어오르고, 그 아토피 특유의 피부 있죠. 이렇게 긁다 보면은 이게 빨갛게 뭐가 나기 시작하면서 요 빨갛게 난 염증들이 막 더 커지거든요. 그러면 막 이거를 그냥 잠시도 안 긁으면은 뭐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바르면 엄청 따갑거든요. 처음에 많이 따가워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려움이 덜해지는 증상, 증상으로 가게 되는 건데, 제가 극복할 수 있던 방법 중에 하나는 정말 심할 때는 그냥 발랐어요. 뭐 안 좋다 생각할 겨를도 없이 스테로이드를 막 발랐고 듬뿍 발랐고, 이게 어느 정도 제가 계속해서 발라주게 되면 가려움이 많이 완화가 돼요. 그때쯤에는 보습제로 막 떡칠을 <laughs> 하는 거예요. 정말로. 어, 일단 스테로이드를 당연히 발라주고 나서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줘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눈 떠서 먼저 하는 일이 보습제 발라주고요. 또 이제 낮에도 시간이 되면 발라주고, 저녁에 자기 전에 특히 가렵거든요. 가려움이 막 올라올 땐 또다시 스테로이드제를 듬뿍 발라요. 어쩔 수 없이 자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보습제를 그 위에 충분히 어, 도포를 해주고, 눈 뜨자마자 하는 일 또 보습제를 바르는 거예요. 근데 이 패턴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가려움이 많이 극복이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때는 보습제 위주로 가고, 정말 가려워 잠이 안 온다, 새벽에 깼을 때 그때 한 번 정도 스테로이드를 발라주고, 그걸 제외하고서는 그냥 보습제로 계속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일시적으로 증상을 가라앉힐 때까지는 어, 스테로이드 도움이 어쩔 수 없이 필요합니다. 제가 드리는 세 번째 해결법은 보습 루틴과 환경 관리입니다. 아토피는 보습이 구십 퍼센트라는 말씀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언제 어떻게 얼마나 발라주는지가 중요하겠죠. 제가 처음에 아토피를 고민했을 때 병원에 갔을 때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씀이에요. 샤워를 자주 하지 마라. 샤워를 자주 하는 만큼 우리 몸에 어, 자연스레 기름이 있어요. 근데 그 기름을 자꾸만 제거시켜주는 거거든요. 샤워를 함으로써 물이 닿음으로써 자꾸만 이 기름막을 제거시켜주게 되고, 그러다 보면 건조하게 되고, 그러면 아토피가 더 심해지고 가려움증이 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샤워는 가급적이면 이틀에 한 번, 또 추운 겨울에는 삼 일에 한 번도 좋다 하거든요. 정말 땀이 많이 났을 때는 그냥 물로만 헹구는 정도로 해주시면 충분하고요. 저는 아토피를 겪고 난 후부터는 아예 그 body wash라고 하죠. body wash 제품을 안 썼어요. 어, 우리가 이제 꼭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땀이 너무 많이 났거나, 그때도 그냥 물로만 씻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샤워 직후 물기가 살짝 있을 때 완전히 제거해주지 말고 살짝 있을 때 보습제를 듬뿍 발라요. 하루 최소 두 번, 특히 밤에 자기 전 보습은 필수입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오잖아요. 그러면 일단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요. 눈 떠서 옷 입기 전에 듬뿍 바르고, 학원에 갔다 돌아오면 또 발라요. 그리고 자기 전에 또 바르는 거고, 하루에 그렇게 지금 두 번은 반드시 바르고 있고, 시간만 되면 세 번씩도 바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를 이렇게 관리해줬을 때와 안 해준 일주일은 너무 그 결과가 달라요. 정말 제가 좀 바빠서 일하느라 신경을 못 써줄 때는 그 다음 주는 반드시 그 일주일의 결과가 너무 크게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습제는 가능하다면, 시간이 안 된다면 들고 다니면서라도 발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실내 환경인데요. 먼지가 많은 러그나 이런 털 제품의 이불 대신에 부드러운 면 소재 매트, 면 소재 이불을 추천드립니다. 옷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아토피가 있은 후로는 털 소재의 그런 스웨터를 아예 못 입거든요. 가디건도 마찬가지고 항상 면 소재의 부드러운 천의 옷을 입고 저희 아이도 반드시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털의 제품의 그 스웨터나 옷을 입게 된 날엔 정말 입는 순간 간지러움이 시작이 되거든요. 이것도 아주 중요한 꿀팁이고요. 실제로 많은 제 주변 분들 중에 샤워기 필터를 바꾸고 나서 확실히 피부가 덜 가렵더라, 또 잠자기 전에 쿨타월을 얹어주니까 아이가 덜 긁었어요 라는 경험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온도를 차갑다고 하면은 감기 걸릴 수가 있지만 온도를 좀 시원하게 서늘하게 유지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먹는 게 바뀌면 피부도 바뀔 거예요. 아토피엔 채식이 좋다, 뭐 현미를 먹어야 한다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실제로 많은 아이들이 현미, 잡곡, 채소 등 식물성 식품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기도 하고, 또 저희 아이처럼 싫어해서 못 먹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토피 아이 식단 이렇게 추천드려요. 곡물은 백미밥 위주로, 또 고기는 소고기나 양고기 삶은 것 위주, 또 튀김, 소스 많은 음식 장류는 일단 제한을 해줘요. 저도 아이들 줄 때 튀김류는 가급적이면 주고 있지 않거든요.
어, 그 이유는 확실히 튀김류나 과자 같은 식품을 많이 섭취한 날엔 바로 알려요. 아이들 몸이, 저희 큰아이는 특히 아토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과자류 많이 먹은 날에는 자기 전에 본인이 가려워한다는 걸 느끼고 나서 새벽에 꼭 한두 번씩 깨요. 긁느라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좋아하는 과자류를 좀 많이 제한시켜주는 편이고요. 너무 다행히도 제가 튀김류나 소스가 있는 음식을 어려서부터 안 줘버릇했더니 이 아이가 지금 아홉 살이 됐는데도 본인이 안 좋아하는 음식이 됐어요. 조금 자연스럽게 멀리 해주면 그 계기가 아이들이 어, 별로 그 음식을 좋아하지 않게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엄마는 아이의 첫 번째 피부과 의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토피는 진짜 지치고 때로는 장기로 가기도 하고 정말 엄마로서는 죄책감이 들게 하는 질환이에요. 내가 뭘 잘못했나? 뭘 잘못하고 있나라는 생각도 정말 많이 들게 해주거든요. 하지만 이 완치가 목표가 아니라 긁지 않고 진물 없이 잘 자는 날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을 저희가 목표로 둬야, 둬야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진짜 회복이거든요. 어, 오늘 공유드린 이 방법들은 저와 수많은 저의 주변 지인분들이 진짜 효과가 있었다고 했던 정말 현실적인 방법들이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엄마의 이 눈과 손이 아이의 가장 좋은 치료제라는 겁니다. 참 어떻게 보면 엄마로서 정말 부담이 되는 말이기도 하는데요. 정말 확실한 건 제가 신경을 써주는 것만큼 우리 아이가 호전이 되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샤워를 덜 한다. 해야 되는 날에는 물 위주로 바디워시 쓰지 마시고요. 제가 쓰는 샴푸도 좀 일 때문에 시간이 안 돼서 시중의 제품을 쓰긴 하지만 시간이 될 때는 만들어서 천연으로 만들어 썼었거든요. 요즘 그걸 못하니까 샴푸바를 쓰고 있어요. 최대한 자극 없게 머리에만 사용을 하고 린스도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저희 아이조차도 어쩔 수 없이 바디워시를 선물 받았을 때는 소량으로 사용을 하지만 몸에는 전혀 하지 않고요. 머리 제품, 머리에만 쓰고 그걸 다 쓰면 저희 아이도 샴푸바, 요즘 천연 샴푸바 많이 나오잖아요. 뭐 자극적이지 않은, 자극이 덜한 샴푸바로 그냥 말 그대로 비누로 머리만 닦아내는 거예요. 몸은 비누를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샴푸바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 밖에도 저는 어떤 스테로이드를 쓰고 있는지 또 어떤 샴푸바를 쓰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이렇게 제가 따로 제품을 어, 걸지 않는 건 뭐 제가 따로 홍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로 안내를 드리지 않는 거고요. 어, 혹시나 그래도 뭐가 쓰는지 궁금하다, 약한 스테로이드제에 도움 받고 싶다, 정보 받고 싶다 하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약한 스테로이드제보다도 증상이 심하다면 좀 강한 스테로이드도 때로는 필요해요. 하지만 요거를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보습이 들어가야 하고, 어느 정도 질환이 개선됐을 때는 보습제 위주로 들어가야 하거든요. 그 밖에도 저는 아토피를 고쳐왔고 거의 완치된 상황으로 들을 꿀팁들이 정말 많거든요. 생활 속 습관들, 식단들. 제가 알게 모르게 이런 기본 생활 습관들에 아토피를 고치려는 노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혹시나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컨텐츠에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아이들 아토피 때문에 얼마나 괴로운 마음을 갖고 계실지 충분히 공감합니다. 우리 조금만 신경 써주고 조금만 노력해서 아이들 또는 나 자신이 아토피를 낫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채널 유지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만나요.